오늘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절에서 14절에 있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구원의 역사의 복이 율법으로 가능한가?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서 정점을 이루었습니다. 부활 사건으로 영생의 영원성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와 부활 사건은 작게는 유대인과 헬라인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궁극적으로는 모든 민족들, 즉 온 인류를 위한 것이어야 마땅한 하나님의 보편적인 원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 역사의 복이 율법으로 가능한가? 라는 제목처럼 구원이 율법으로 얻는 것이라면 율법을 준수하는 민족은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율법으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는 것이라면 유대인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신약과 구약을 종합적으로 이해해 보면 유대인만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바울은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성령께서 주시는 믿음으로써만 구원을 얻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를 믿지 않고 다른 어떤 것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희망은 어리석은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먼저 살펴볼 것은 십자가의 사실, 십자가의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역사적 사건으로서의 구원사는 먼저로는 구약의 언약 사상에 근거를 해서 예수님을 목격한 증인들, 그리고 그의 제자들의 죽음에 따른 복음의 진정성으로 드러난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도덕적으로 그의 삶으로 드러나는 성결한 삶, 일반적으로는 고결한 삶, 그리스도를 부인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지킴으로 하나뿐이 없는 생명을 내놓을 수 있었던 것. 그것이 기독교의 순교의 역사, 복음의 역사이었습니다.
이것의 정점은 십자가의 사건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에 기인한 것이 복음의 시발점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초대교회의 사람들이 모인 것이고, 이것을 기념하고 이것을 묵상하고 나누고 찬송하고 이것을 확증하는 것이 초대교회의 예배의 시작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의 사건이 신화적인 이상향을 제시한 허구라면 기독교의 십자가의 사건은 허구고 부활의 사건이 허구라면 기독교의 순교의 역사는 사기의 역사가 된다고 역설적으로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복음을 들었던 도덕적인 성결함, 물론 그렇게 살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성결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한결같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이 나의 죄를 위한 죽으심이었고, 부활은 나의 죄를 씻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인 것을 고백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역사적 사건이 허구이거나 이상향을 제시한 것이라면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순교의 핏값은 사기의 역사가 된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상반된 견해가 나올 수 있을까? 이것은 이성적 사유방식으로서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설명하려 할 때 논리적 근거가 불가능한 논제에 따른 것입니다. 이런 결과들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한 무용성과 인간의 절망 상황에 대한 원점으로의 복귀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이 없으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이 지구 역사상에 없는 것이고, 초대교회 사람들이 기쁨으로 감격으로 살았던 그 부활과 영생의 기쁨이 무용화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 사건이 사기였다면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것이고 인간의 죄의 절망의 고통과 인간이 갖는 궁극적인 죽음을 해결하지 못하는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갈라디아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나에게 분명히 듣고도 남에게 속았으니 어리석기 이를 데 없습니다. 이것은 인간 행위인 율법이 아닌 하나님의 구속 역사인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에 대한 믿음으로써만 가능한 것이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강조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때 500의 형제들이 목격했던 그 역사적 사실이 시간이 지나면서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라고 헛것을 보았다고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성의 잣대로서 이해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역사적 사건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참된 하나님의 영광에 이룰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믿음으로 얻는 결과들에 대해서 바울은 세 가지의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믿음의 삶에 대해서 이것이 정말 가치 있는 것이고 참된 신앙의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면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내 몸 안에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하시려고 자기 몸을 바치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21절에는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다면 그리스도께서 죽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영, 성령으로 믿는 신자들에게 함께 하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의 수많은 성도들이 어려움 가운데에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순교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로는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받았던 성령의 임재, 그리고 복음의 역사, 자기의 물건을 자기 것이라고 여기지 않고 소중한 것을 내어놓고 서로 공용할 수 있는 것, 종전과는 다른 변화된 삶의 양식, 이것이 성령의 임재 이후에 일어난 것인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변화된 성도들의 삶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변화된 것이 너희들이 율법을 지킴으로써냐 되물으면서 성령을 받음으로 우리가 변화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 말씀에 여러분이 율법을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셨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이 율법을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서 기적을 일으키셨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시고 기적을 일으키신 것은 여러분이 복음을 듣고 믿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로는 두 번째와 연관된 것인데, 삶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고 변화된 삶을 살아갈 때 이것이 성령으로부터 온 것인가 자기의 힘으로 인한 것인가에 대해서 질문을 우리가 할 수 있겠죠. 본문 3절, 4절 말씀에 보면 성령 안에서 살기 시작하다가 이제 와서 다시 자기 힘으로 살려고 하다니 여러분은 참으로 어리석습니다. 그렇게 많은 고난을 경험했음에도 그 모든 것이 다 헛일이었습니까? 그렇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임했던 성령님의 역사, 변화된 삶, 그것이 성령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셨던 믿음의 산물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율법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믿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것이라고 갈라디아서 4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6절에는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의 영을 여러분 마음속에 보내주셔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로 유업을 받은 자녀들은 그 하나님의 유업을 이어받아야 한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방인의 복으로 전가된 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롭다 여기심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전가되었듯이 예수님의 복음이 유대인에게, 이방인에게, 온 민족에게 전파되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4장 3절에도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받으시고 그를 의롭다고 여기셨다라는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데, 이것은 창세기 15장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기에 그분의 의로우심을 보이신 것은 하나님 자신이 의로우시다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의롭게 하신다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이방인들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심으로 그분은 할례를 받은 사람이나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나 동일하게 믿음으로 의롭게 해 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설명을 하자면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주위에 있는 족속들이 은혜를 힘입듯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함께 하셨던 것이 전파되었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유대인들이 복음을 듣고 그리고 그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파되어져서 결국은 온 민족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복음서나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잘 밝히 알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온 민족을 위해서 할례를 받은 사람이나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든 민족에게 믿음으로써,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8절 말씀에 보면 성경은 장차 일어날 일, 곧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믿음으로 의롭게 하여 줄 것을 미리 일러 주었습니다. 이 복음을 먼저 아브라함에게 전했는데 그것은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라는 성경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를 믿으니 그 믿음 때문에 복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든지 믿는 사람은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율법대로 산다는 것은 죄를 깨닫는 삶입니다. 라고 본문에 거듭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율법의 불완전한 한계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결국은 율법은 죄를 깨닫고 우리의 연약한 인간을 고소하는, 그리고 죄를 확증하게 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율법을 의지하는 사람은 다 저주를 받습니다. 율법책에 적혀 있는 것을 다 지키지 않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라는 율법 조항에 근거해서 그렇습니다. 결국 11절에는 율법을 통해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얻지 못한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 사람은 살 것이다. 결국은 율법으로 저주를 받고 믿음으로 사는 것만이 의롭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인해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거 구약의 유대인들이 그러했습니다. 그런데 레위기 18장 5절의 말씀에 보면 내 가르침과 규례에 복종하여라. 내 가르침과 규례에 복종하는 사람들은 살 것이다. 나는 여호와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초기에는 하나님의 뜻을 밝히기 위해서 규례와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야 할 규칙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복종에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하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리고 광야에서의 삶이 무질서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신명기 27장 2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가르침의 말씀을 간직하고 따르지 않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이렇게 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율법을 지켜야 할 것에 대해서 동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5장의 말씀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죽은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올 것이다. 그때가 바로 지금이다. 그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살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내 아버지께서 너희를 고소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너희를 고소한 사람은 바로 너희가 소망을 두고 있는 모세이다. 너희가 모세를 믿었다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왜냐하면 모세가 기록한 것이 나에 관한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서 모세는 즉 예수님을 가르친 것이고 모세를 믿었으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그리고 모세는 계명을 통해서 인간의 죄를 고소한 것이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아들 음성을 들을 때가 올 것이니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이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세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인 거죠. 결국은 모세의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함으로 인간의 죄책을 얻고 고소를 당하고 죄인인 것을 확증했는데 율법을 다 준수하지 못하는 인간의 한계성을 인정하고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그를 믿는 사람은 죄로부터 심판을 받지 않고 율법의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얻는다 이거죠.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다 의롭게 행하길 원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 원함은 있지만 행할 수는 없습니다. 로마서 7장에도 선을 행하려는 바람은 내게 있지만 선을 행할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나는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않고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한다고 했습니다. 바로 내 안에 있는 죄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율법을 준수함으로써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라고 인정함을 받는 것입니다. 율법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거울입니다. 인간의 죄임을 뼈저리게 자각하는 것이 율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리스도의 완전한 십자가의 영원한 속죄와 부활의 생명의 사건을 통해서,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그 사건을 보고 목격한 사람들이 믿었던 그 믿음을 보지 않고 믿음으로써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와 부활의 역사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영이 믿는 자들에게 함께 임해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이러한 신앙의 자세를 갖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복된 삶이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중심 주제인 구원의 역사, 그리스도의 사건, 그 사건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고 그 교훈대로 살아갈 때 그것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역사적 사건은 신화적, 우화적 교훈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교훈과 그의 삶이 거짓이라면 그를 따르는 모든 사람은 사기를 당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그 믿음이 갖는 엄중한 정체성을 갖습니다. 전인격과 영혼을 담보로 하는 것이 믿음이고 우리의 신앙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23절 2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는 여러분에게 넘겨졌고 여러분은 악한 사람들의 손에 빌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는 이전부터 알고 계셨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행한 일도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세워놓으신 계획대로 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죽음의 고통에서 그분을 풀어놓으셨습니다. 그것은 죽음이 예수님을 계속 붙잡아둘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사도들이 고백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 사건, 승천하신 그 역사적 사실을 믿었던 사도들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을 믿음으로 받고 하나님의 완전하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인류 역사에 없었던 완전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과 생명의 사건, 그 사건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